사람을 관리할 때 종종 범하는 잘못. 피터 드러커가 말하는 사람 관리의 4가지 원칙을 전해드립니다. 첫 번째, 나의 의사결정으로 어떤 사람에게 일을 맡겼는데 그가 성과를 내지 못했다면 그것은 의사결정을 한 나의 잘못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. 업무 수행을 잘못한 사람의 잘못도 사업 환경의 잘못도 아니라 그 사람을 일을 시킨 자신의 잘못임을 일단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둘째, 어떤 일을 누군가에게 맡길 때는 그에 합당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어떤 이에게 일을 맡기면서 그에 합당한 의사결정 권한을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어떤 성과를 내리라 기대할 수 없는 노릇입니다. 셋째, 경영진이 내리는 의사결정 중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은 사람과 관련된 의사결정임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사람과 관련된 의사결정은 조직의 역량을 결정하는 의사결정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의사결정보다 신중하고 정확히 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. 네 번째, 새롭게 영입한 사람에게는 리스크가 많은 업무나 새로운 업무를 맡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이런 업무는 검증된 사람을 배치해야 하는데 그래야 그 업무의 성패가 사람 때문인지 아니면 비즈니스 자체의 리스크가 많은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새롭게 투입되는 사람은 기존에 충분히 예상 가능한 업무에 배치를 해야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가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경우를 종종 우를 범하게 됩니다. 어떤 프로젝트가 실패로 돌아갔을 때 우리는 무조건 그 프로젝트를 담당했던 실무 책임자에게 실패의 책임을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업무를 책임지고 맡겼음에도 의사결정은 꼭 경영진에게 다시 받아야 하는 경우도 많죠. 또 수많은 일들 속에서 정작 가장 중요한 조직 관리는 소홀히 하는 경우가 다반사이며 새로운 사업에 진출할 때 기존 인력은 해당 사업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검증 안 된 새로운 사람을 경력자로 뽑는 경우가 많습니다. 피터 드러커의 정리는 우리가 사람 관리에서 흔히 저지르기 쉬운 실수를 잘 지적하고 있습니다.